미션! 그러면 이제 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문비 나무가 많으니까 가문비 나무로 만들어 볼게요. 지금 제 목소리는 유치원 선생님이랍니다. <laughs> 팡이는 응애예요. <laughs> 아하하하. 마을을 어디다 만들까요? 여기서 만드는 거는 어때요? 너무 이것도 근처인가? F3이랑 G요? 오, 뭐야? 오! 아, 3청크 멀리요? 집을 기준으로 가자. 와, 와, 이런 게 있네. 와, 무슨 사이버 세상 맞긴 한데, 진짜 무슨 나, 약간 나 라노벨에 나오는 막 현실 세계인데 뭐 게임 뭐지? 레벨이 보입니다. 거의 그 느낌인데? 야, 이런 느낌이구나. 여기서 그러면 이거 한 3개 떨어진 정도면 된다는 거죠. 일단, 하나, 둘, 셋. 이 정도면은, 하나만 더 갈까? 야, 여기 바다도 있고 좋을 것 같은데? 여기다 진짜. 이거 근데 주민 소리 아니야? 컹, 컹, 누구냐? 컹. 아, 침략자 개새! 아, 씨. 야, 여기 터 안 좋다. 야, 씨, 야, 여기 왜 침략자들이 있나봐. 아니, 무슨 소린가 했어. 나는 이 쌍놈의 새끼들아. 얘들 나오면은 마을 주민들 나중에 다 뒤지는 거 아닌가요? 야, 얘들 어디서 쳐나온 거야? 아니, 씨. 꺼져! 아, 무슨 상인도 오고, 야, 씨, 무슨, 내가 여기 마을 만든다는 게 소문났나? 야, 아, 야, 여기 약탈자 레알 있나봐. 여기 뭐 약탈자 집 있나? 아, 위로 쌓아서 한번, 그니까 진짜 봐야겠다. 여기 약간 뭐 있는데, 뭐 산밖에 없는데? 예쁘네. 여기다가 마을 만들면은 얘네들 터 너무 좋은데? 여러분, 근데 그 마을이 생기면 그럼 알아서 집도 혹시 자기들이 만드나 아니면 내가 만든 집이 유일한 거야? 아, 내가 집을 하나하나 다 만들어주긴 좀 귀찮은데? 아, 집 제가 직접 만들어야 돼요? 아, 나 개 귀찮네, 진짜. 아, 아니, 마을 주민들 자기들 스스로 집 못 만들어? 자, 여러분, 이게 파여있는 곳 이런 거 채워줍시다. 아, 나 진짜 내가, 와, 평지. 솔직히 아시죠, 여러분? 부동산 좀 돌아다녀 보면은 평지가 더 비싸고 오르막길 이런 데가 더 집이 저렴한 거. 나 진짜 나 이런 것까지 신경 써줬다니까. 미래의 집값. <laughs> 미래의 집값까지 생각해주는 진짜 이게 진짜 왕이지. 어?
가는 길 그냥 다 불태워버려. 야, 나무 진작에 태울걸. 여기 강이 딱 있고 여기네. 한강뷰. 와, 미쳤다. 집값. 와, 솔직히, 야, 근데 진짜 솔직히 감사해야 돼. 이 마을 주민들. 야, 한강뷰에다가 평지에다가 이제 역세권에다가, 와, 이거 집값 진짜 2배, 3배 오른다. 아, 저 정도 강이면 한강뷰죠. <laughs> 네? 아, 내가 하나 그럼 노래 만들어줄게요. 불과 관련된 노래. 불, 불, 불. 불이 나에게 다가와 나의 나무를 태워줬을 때, 그제서야 그 불은 나의 불이 되었다. <laughs> 볼수록 아름답다. 가까이 갈수록 따뜻하다. 너가 그러하다. <laughs> 뜨겁다! 아, 이것을 불이라 부르기로 하였다. 그냥 조용히 깨매요. 아, 이거 진짜, 님들이 원하면 내가 이렇게 다 해주는데 반응이 이렇게 차가우니까 내가, 점점 자신감이 사라지는 거 아니야. 이제 막 눈치 보면서, 막 이제 아무 말도 못하고, 나중에 그러면 님 왜 이렇게 노잼이? 님 왜 이렇게 아무 말도 안 함? 이러면, 네, 제가 원래 이렇게 말이 없는 스트리머가 아니었는데, 아, 또 왜 이렇게, 아, 왜, 아, 진짜 왜 이렇게 쫄아 계심? 이러면서. 뭐야, 이제 얼마 안 남았네? 아, 근데 여러분, 나는 이거 귀신은 아니지만 나 옛날에 거짓말하고 돈귀신 붙어있었던 것 같아. 왜냐면 제가 진짜 어렸을 때 이상하게 돈을 많이 잃어버렸어요. 진짜 약간 귀신이 곡할 노래. 나 잊을 수가 없어, 초등학교 때. 제가 초딩 때 기억이 거의 없거든요. 근데도 이거는 개빡쳐도 기억을 해요. 초등학교 때 그때 뭐 3,000원인가? 이제 어른들이 심부름을 시켜가지고 그때 손에 이제 내가 3,000원을 들고 이렇게 룰루랄라 가고 있는데 갑자기 바람이 불어서 손에 들고 있는 돈이 날아갔거든요. 근데 이게 보통 돈이 이렇게 해도 금방 떨어져야 되잖아. 근데 무슨 만화에서 나오는 그 깃털 날아가듯이 갑자기 하늘 향해서 돈이 막 날아가는 거예요. 끝없이. 야, 이게 말이 돼! 중력 개무시하고 있어 지금! <laughs> 그래가지고 진짜 거짓말하고 그 귀신이 내 돈 들고 튄 것 같아. 내가 귀신이 안 보여가지고 돈만 날아간 거 아닌가. 거의 그 수준이야. 이거 요괴가 붙어가지고. 아니 갑자기 그 진짜 돈이 갑자기 하늘나라로 계속 막 날아가서 내가 아무리 그 돈을 쫓아가도 돈이 떨어지질 않는 거예요. 그러다 갑자기 사라졌어요. 야, 진짜 아직도 그게 거의 무슨 그 도깨비에 홀린 느낌이야. 이게 말이 안 돼. <laughs> 아, 나 이제 진짜 내가 이걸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 그 어이없음을. 아, 여러분도 들으면서 어이없죠? 지금은 근데 여러분 그런 게 없어졌어요. 아, 퇴마됐나봐요. <laughs> 미션! 그러면 이제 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문비 나무가 많으니까 가문비 나무로 만들어 볼게요. 지금 제 목소리는 유치원 선생님이랍니다. <laughs> 팡이는 응애예요. <laughs> 아하하하.
호수를 예씨. 어머, 어디 있니? 아, 정말 너 때문에 미션 실패할 뻔했잖아. 어허, 어허. 이거 근데 물을 한 칸 줄이는 방법 혹시 여러분 있나요? 이거 물 한 칸 줄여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이거를 파면은 어머나! 마을이 물에 잠겨서 주민들이 다 죽여버렸다고 합니다. 라는 결말이 뜨기 때문에 무한물 만들어서 다시 해야 돼요? 아, 오케이. 그러면 일단 메꿔주고 지금 <laughs> 나도 내가 지금 뭐라고 있는지 갑자기 모르겠네. 너 뭐하고 있는 거야? <laughs> 이렇게 여기를 이제 깎아주면은 호수가 줄어들었습니다. 만세. 마을 이름은 은백곰 가라사대입니다. 팡팡랜드 싫어요? <laughs> 은백곰 팡팡랜드 별로예요? <laughs> 여기 있는 주민들은 여러분들 닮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절대 팡에 팡자도 들어가지 않을 예정이에요. 우리 친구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진짜 딱 요 정도만 덮하고 마을을 이제 건설해 봅시다. 마을 만든, 아, 원래 도로공사가 가장 오래 걸리고 뭐야 1시간 30분밖에 안 됐어요? 야, 얼마 안 됐네요. 생각보다 시간이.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만들면 될 것 같아요. 3분, 아직도 2분이 남았구나. 오케이. 1분이 왜 추가가 된 거죠? 미션은 미션이고 이렇게 함부로 시간 가지고 장난치면은 손모가지 나가는 거 안 배우셨나요? <laughs> 아시죠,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어디 귀 잘리시거나 손가락 잘리시거나 눈알 뽑히고 싶으신 거 아니시면은 우리 시간 가지고 장난치지 맙시다. 전혀 화나지 않았어요. 아, 욕한 거 아니죠? 이거 욕 아니잖아요. 우리 친구 여러분들 이거 욕 아니잖아요.